안녕하세요. diveinchess입니다. 오늘은 체스 게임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최근 파리에서 열린 그랜드 체스 투어에서 있었던 경기인데요. 백을 잡은 선수는 필리핀계 미국인인 Wesley So라고 하는 선수고요. 흑을 잡은 선수는 Fabiano Caruana라고 하는 역시 미국인 선수입니다. Fabiano Caruana는 오는 11월에 월드 챔피언인 매그너스 칼슨과 챔피언 결정전을 앞두고 있죠. 이 게임은 rapid 게임으로 각 선수당 25분씩을 가지고 매 수마다 10초씩 보너스를 받으면서 경기를 하는 속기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는 D4로 시작하고요. 두 번째 수에서 백이 비숍을 F4로 전진시킵니다. 런던 시스템이라고도 잘 알려져 있는 오프닝인데요. 챔피언인 매그너스 칼슨을 포함해서 많은 강한 선수들이 즐겨 사용하는 오프닝이죠. 주된 아이디어는 이 폰을 E3로 전진하기 전에 비숍을 pawn chain 밖으로 꺼내는 거고요. 발전은 보통 다음과 같은 형식으로 이루어집니다. D4와 E5를 두텁게 가지고 가면서 상대를 천천히 압박해 나가는 것이 주된 전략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 폰을 전진시켜서 중앙을 잡거나 아니면 kingside로 빠르게 전환해서 상대 킹을 노리는 것도 주 전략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경기로 다시 돌아오죠. 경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이 D4와 E5를 두텁게 가지고 가고 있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수에서 H3를 합니다. 런던 시스템에서는 흑의 나이트가 H5로 이동을 하면서 백의 비숍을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도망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을 해두는 것이죠. 그리고 일곱 번째 수에서 흑이 비숍을 D6로 이동시킵니다. 조금은 이상해 보이는데요. 왜냐하면 여섯 번째 수에서 비숍이 E7으로 이동한 후에 다시 한번 움직였기 때문이죠. 왜 처음부터 한 번에 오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바로 H3 move 때문입니다. 만약에 처음부터 비숍이 D6로 왔다면 백에게는 비숍을 G3로 후퇴시키는 옵션이 생기게 되죠. 비숍이 교환되게 되면 H파일이 열리고 그럼 kingside에 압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백이 H3를 하는 것을 본 다음에 비숍을 이동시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비숍이 후퇴하게 되더라도 H파일이 열리지 않고 또한 백의 진영에는 약점이 생기고 말죠.
앞서 런던 시스템이 상대를 강하게 초반부터 몰아붙인다기보다는 서서히 압박해 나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고 이렇게 수를 낭비하면서까지 상대 비숍을 공격을 하게 되면 발전해서 크게 더뎌지는 결과를 맞이할 수 있죠. 그리고 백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죠. 백이 C폰을 잡으면서 상대 비숍이 벌써 3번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비숍이 4번까지 움직이죠. 1번, 2번, 3번, 4번. 비숍 교환이 이루어지고 백은 여기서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런던 시스템이 상대를 천천히 압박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경기에서는 더 이상 백이 천천히 압박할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발전해서 앞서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백은 E4로 중앙을 여는 결정을 합니다. 결국 중앙이 열리게 되고 흑이 비숍을 4번이나 움직이면서 수를 낭비한 결과가 바로 드러나게 되죠. 바로 흑의 비숍입니다. 지금 비숍은 전혀 발전이 되지 않은 상태로 갇혀있고 룩이 게임에 참여하는 것을 막고 있죠. 흑의 입장에서는 B6와 비숍 B7을 통해서 긴 대각선을 잡고 싶겠지만 이 경우에 B6를 하게 되면 백의 전술적인 움직임에 당하고 말죠. 여기서 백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공격을 할 수 있을까요? 혹시 괜찮으시면 잠깐 영상을 멈추고 같이 한번 찾아보죠. 정답은 나이트가 H6 나이트를 잡으면서 퀸이 E4로 이동하는 겁니다. 더블 어택입니다. 나이트를 공격함과 동시에 상대의 킹 앞에 있는 H7 폰을 같이 공격을 하는 것이죠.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흑은 B6로 발전을 하지 못하고 비숍을 D7으로 가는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신의 진영을 수비적인 수세에 몰리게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드디어 백이 상대 진영에 나이트를 놓는데 성공을 합니다. 자, 이쯤에서 서로의 기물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룩은 열린 D5를 서로 다투고 있기 때문에 동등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런데 백의 나이트는 상대의 진영에 침입하에 있는 반면에 흑의 나이트는 그렇지 못하죠.
그리고 흑의 나이트는 자신의 A7 폰을 지키는 역할까지, 수비적인 역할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백의 비숍은 상대 킹 사이드를 공격하고 있는 반면에 흑의 비숍은 자신의 진영을 수비하는 위치에 머물러 있죠. 그리고 백의 퀸이 조금 더 공격적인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흑이 전적으로 수세에 몰린 형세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룩이 교환되고요. 흑은 교환을 통해서 이 압박을 벗어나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수비하는 입장에서 기물이 점점 없어질수록, 왜냐하면 지금 기물이 부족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기물이 없으면 없을수록 수비가 좀 더 수월해지기 때문이죠. 그걸 잘 알고 있어서 백은 교환을 피합니다. 룩을 E3로 올려서 상대 퀸을 공격하는 기회를 가짐과 동시에, 그리고 상대가 자신의 진영으로 오기 힘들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비숍이 C2에서 B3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백은 지금 흑에게 한 가지 위협을 하고 있는데요. 요게 위협이 잘 보이실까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다시 한번 영상을 멈추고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 백의 무브라면, 백의 수라면 백은 나이트로 E6를 잡고요. 그리고 룩이 다시 잡습니다. 퀸이 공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퀸이 어디론가 회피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룩이 다시 이동을 하면서 체크를 부릅니다. 예를 들어 퀸이 이동을 하게 되면 룩이 폰을 잡으면서 체크에 빠지게 되죠. 그러면 퀸을 잃게 되고 경기를 지게 됩니다. 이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흑은 이걸 피하죠. 이 경우에는 더 이상 E6를 잡을 수가 없죠. 왜냐면 퀸이 피하게 되면 더 이상 킹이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번엔 비숍이 A4로 갑니다. 이번에도 백은 상대에게 위협을 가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위협일까요? 이번에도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한번 찾아보죠.
정답은 바로 룩이 F3로 이동하면서 퀸과 F7 포인트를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비숍이 나이트를 지키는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나이트 교환이 이루어지게 되면 더 이상 F7을 지킬 수 없기 때문이죠. 퀸이 피하게 되면 나이트를 잡고요. 그리고 백은 상대 진영 속으로 룩을 집어넣는데 성공합니다. 흑은 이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수비를 합니다. 이번엔 퀸이 F3로 이동하면서 상대 나이트를 공격하고요. 그리고 G4로 상대 킹 앞에 있는 폰을 여는 준비를 합니다. H파일이 열리게 되면 룩이 H파일로 이동해서 킹에 대한 공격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흑은 서둘러서 상대에게 반격을 가합니다. 나이트를 공격하는 것이죠. 여기서 백은 G3로 나이트를 지켰는데요. 저도 이제 분석을 해보니 여기서는 H폰을 통해서 지키는 게 훨씬 좋은 수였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되면 상대의 진영에 대한 압박은 그대로 유지한 그대로 H파일을 여는 위협을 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흑은 F6를 통해서 반격을 계속하는데요. 만약 룩이 E3에 있었다면은 이 수를 할 수 없었겠죠. F6 수를 통해서 대량의 기물 교환이 이루어지고요. 백은 폰이 하나 더 많은 엔딩을 맞이합니다. 흑 입장으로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백이 C폰이 하나 더 많기 때문에 이걸 수비하기 위해서는 결국 킹이 퀸사이드로 이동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룩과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요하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비숍이 핀에 걸려있기 때문에 만약 룩이 이동을 한다거나 잠시 한눈을 팔게 되면 기물을 잃을 수 있죠. 예를 들어 룩이 C7으로 이동하게 되면 비숍이 다시 한번 공격을 하게 되면서 흑은 기물을 잃고 결국 게임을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룩은 상대 비숍이 공격할 수 있는 위치를 수비를 하고요. 자, 그런데 이번엔 폰이 전진합니다. 비숍이 아니더라도 폰이 공격을 하게 되면 기물을 잃게 되죠. 흑은. 그렇기 때문에 바로 비숍을 공격을 해서 서로 위협을 하고 있고요. 더 이상 폰이 전진하지 못하도록 F5로 막아버립니다.
비숍이 교환이 이루어지고요. 자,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중요한 순간인데요. 여기서 룩은 D3로 이동합니다. 굉장히 좋은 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몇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 첫째로 룩이 D7 체크를 통해서 상대 룩과의 교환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번 더 백의 수라면 룩이 교환되게 되고 백은 폰이 하나가 더 많기 때문에 손쉽게 경기를 승리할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로 백의 입장에서 가장 약한 포인트가 바로 F폰입니다. 만약 상대 룩이 F폰을 공격하게 되면 이걸 가로축을 통해서 막을 수 있죠. 만약 룩이 D3로 가지 않았다 그러면 여기서 흑의 수라고 한다면 F폰을 공격했을 때 세로축을 통해서 수비를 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러면 상대 킹이 퀸사이드로 수비를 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룩이 D3로 이동함을 통해서 상대 킹의 퀸사이드로 접근하려는 모든 움직임을 차단합니다. 여기서 백의 전략은 간단하죠. 바로 C폰을 전진시켜서 퀸을 만드는 것입니다. 경기는 계속 진행이 되고 결국 C폰의 길이 열렸죠. 수비를 하기 위해 결국 흑은 폰을 하나 더 내주고요. 그리고 경기는 다음과 같이 전술적인 수로 멋지게 끝이 납니다. 여기서 만약 킹이 룩을 먹게 되면 폰을 전진시키고요. 다음 수에서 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약 룩이 지금 흑 입장에서는 마땅히 이를 방어할 만한 수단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흑은 경기를 기권하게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달아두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